네, 외운 게 좋겠죠? 이름 정도는?
네, 하세요.
저는 신오영입니다.
저는 손세욱 선생이에요.
네.
네.
다들 아셨죠?
다들 아셨죠?
이름 불러주시고요.
네. 비가 너무 오는데.
승객 여러분, 제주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덥다. 너무 좋아, 날씨.
날씨 장난 아니야.
샤라라.
네.
응, 지금 여기 초 보여요?
네.
초 가는 거 보여요?
네.
이러면 찍히고 있는 거고.
봤어요?
진짜 빨리 나왔죠.
낭만 미쳤다.
진짜. 아이폰을 바꿀까 봐요. 완전 저는 화질이 이상, 이거 막 이렇게 색감이 막 이렇게 나와요.
여기다 여기 찍어줘. 망치. <laughs> 왜 따라한대? 아, 여기가 딱 좋아.
와.
근데 우리 둘이 안 사랑이야? 네, 나 이게 왜 이렇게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일자로 떨어져. 일자로.
일자로 떨어져.
다이빙 아니고 빠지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떨어진 거야?
뒤에서 민 거 아니에요?
아니 너무 펄쩍 이렇게 뛰어가지고.
다이빙 다이빙 아니고 빠지신 거 같은데.
여기서 뛰면 재밌어.
안 돼, 못해. 아니, 그리고 나는 여기서도 머무르는 시간이 조금밖에 안 돼.
내가 엉망으로는 뛸 수 있을 것 같아. 자세 엉망.
모래시계. 와, 진짜 어떻게 저기서 뛰어?
아, 이것도 높다.
무서워.
저 이상하게 뛰어도 오늘 예쁘게 편집했을 수 있어.
그럼, 그럼. 나 믿지?
편집 믿어요.
제일 잘 뜨신. 야.
겁대가리가 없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기서 하면 제대로 뛸 수 있을 것 같아. 한 1단에서.
30초가 넘었네.
들려요.
너무 길다. 너무 길어.
진짜 무서워서 그래, 나 진짜.
오.
오, 나쁘지 않다.
어, 뛰어, 뛰어.
아, 이제 그치. 와, 이제 처음이 어렵지.
잘했어, 잘했어. 그거라도. 지금 뭘 찍는 거죠? 생직골 된 사람.
아, 진짜 재밌.
어떠죠?
재밌긴 재밌어.
러닝크루처럼 뛰어야지.
와, 진짜 무서운 거.
봐봐, 러닝크루처럼 제가 뛰어볼게요.
아, 뛰는 거는 가능할 것 같아. 뛰는 건 가능.
조심.
나 못해.
와, 진짜 좋은데?
아, 얼른 가봐.
아, 같이 사진 먼저 찍을래.
한 사람씩 가봐. 아니, 거기 말고 이쪽으로 가야 돼요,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
아줌마들 그 뭐
너무 맛있다.
여기도 원샷 했네.
너무 좋다.
저기도 다 오셨겠어.
네.
설파 잔소라.
어, 예.
아, 무슨 유튜버요?
이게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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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내려?
아니 안돼 안돼. 내려? 아니 안돼 안돼.
떼도 될 듯.
그만 불러야지.